이게 저의 마지막 식사입니다. 앞으로 저는 이십 일 동안 아무 음식도 먹지 않고 오직 물만 마시며 버텨볼 예정입니다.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한 도전이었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도전이었습니다. 제가 이 모든 과정을 직접 경험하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오늘은 챌린지 시작의 첫날입니다. 오늘의 날짜는 일월 일일. 제가 원래 매일매일 아침을 항상 먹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아침은 사람이 물은 먹어야지 산다고 들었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 몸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항상 육십 킬로그램는 넘거든요. 근데 백 일 동안 운동을 좀 잘못해가지고 오십육 킬로그램가 됐는데 아직 그렇게 많이 찌진 않았네요. 아무튼 현재 몸무게는 오십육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오늘 저녁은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냉수, 온수. 엄마 이거 한우, 한우 샀어? 이거 원래 있던 거야? 뭐야 이거?
산 거야 그거.
이게 불고, 불고기?
그거는 국거리. 떡국 그거 끼미 하려고 불고기 감도 샀어. 너 지금 근데 못 먹는다 그래가지고 엄마 불고기 냉동실에 넣어놨지. 너 해주려고 샀는데.
<laughs> 좀만 기다려봐. 나중에.
그러니까.
<laughs> 제가 오전에는 항상 알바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 루틴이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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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벅스 바로 옆에 있는 요 백다방 커피를 항상 사들고 가거든요. 저는 물만 마시기 때문에 이 커피를 안 먹는 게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밥은 안 먹어도 커피는 먹거든요. 제가 커피 좀 중독자입니다. 일월 삼일. 삼 일을 버텼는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진 않았어요. 그냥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배에서 꼬르륵 거리는 정도? 그리고 가끔 배가 시게 고플 때 저도 모르게 이게 충동적으로 배달의 민족을 키고 있더라고요. 네, 당연히 시키진 않았죠. <laughs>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아냈어요. 인간의 삼 대 욕구가 있지 않습니까? 성욕, 식욕, 수면욕. 이 중에서 가장 강한 욕구가 뭔지 알아냈어요. 바로 수면욕입니다. 에너지가 안 들어와서 그런지 잠이 엄청 많이 옵니다. 그래서 하루에 열두 시간씩 자고 있어요. 잠은 정말 못 참겠더라고요. 두 번째가 식욕. 뭐 당연히 배는 종종 고픕니다. 마지막이 성욕. 성욕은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아예. <laughs> 그래서 삼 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매일 굶었는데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그러니까 삼 일차에 오십사 점 이 킬로그램가 되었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하루에 약 일 킬로그램 정도씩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빠 이거 빵 어디서 사왔어?
또 구멍가게에서 막걸리 한 번 사면서. 먹어봐. 아니, 맛있어.
아니 금식 중인데 어떻게 먹어?
금식은 왜 금식을 해? 금식을 하면 아빠가 금식을 해야지 네가 왜 금식을 하냐고. 엄마가 하든가. 참 답답하다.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이 생기는구만.
이렇게 딱 한 입 비워 먹으면 맛있겠네요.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대형마트에 쇼핑을 좀 하러 왔습니다. 사실은 제가 집에서 정수기물만 이렇게 항상 먹다 보니까 약간 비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이라도 조금 맛있는 거 먹자 해서 모든 종류의 물을 다 때려 넣은 다음에 가장 맛있었던 게 어떤 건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마트 앞에서 무슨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나 봤더니 황궁참 미니 잉어빵?
네, 어서 오세요.
네, 죄송합니다. 저는 오로지 물 코너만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물소믈리에 동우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 물들은 동원샘물, 아이시스, 몽베스트, 삼다수, 평창수, 백산수, 순수, 제주 용암수, 무병장수, 그리고 지에스랑 씨유에서 파는 지리산 맑은 샘물과 헤이루 미네랄 워터. 모르겠어요. 당연히 물맛이라 다 비슷한데 그래도 딱 하나 뽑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제 생각에 물 비린내가 가장 없었고 깔끔했습니다. 그건 바로 아이시스. 진짜. 아, 그리고 이 무병장수가 두 번째로 맛있었습니다. 오늘은 육 일, 육 일차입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치아 교정 때문에 치과에 가는데 바로 옆 건물에 맥도날드가 있습니다. 하... 안 되겠어요. 들어가야겠어요. 먹지는 못하고 냄새라도 맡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시죠? 그 감자튀김 세네 조각 한꺼번에 집어든 다음에 소금 짭짤하게 간돼 있는 거 케찹에 한 두세 듬뿍 찍어 먹으면 <clears throat> 아시잖아요, 그 맛. 반찬이 많네, 아빠.
뭐가?
반찬이 이렇게 많아.
뭐가 막 몇 개 안 되는데.
몇 개 안 된다고? 음. 맛있어?
응. 먹고 싶어? 먹어라.
<laughs> 야, 솔직히 너무 길다. 어떻게 물만 먹고 버티니? 아, 진짜.
뭐야 이거, 멸치? 아, 멸치.
아니, 아몬드하고 저거 저거 뭐야?
아몬드?
기떼기 그 호두 호두 호두
아몬 <laughs> 기대.
호두.
내가 지금 이 중에서 뭐가 제일 먹고 싶을 것 같아?
요거 요거
<laughs> 맞췄습니다. 이거 둘 중에서도 하나만 골라봐. 어.
이거.
아니 아니, 두부야 두부. 이거 이 양념이 맛있잖아. 양념 귀재잖아 아빠가. 참기름을 쳐서 먹으면 더 맛있어? 칠 일차입니다. 오늘의 저녁은 각얼음, 간얼음. 각얼음은 무병장수, 간얼음은 백다방에 가서 혹시 간얼음만 줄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아 혹시 아 혹시 그 간얼음만 좀 따로 살 수 있을까요? 네. 뭐라도 씹어야 뭔가 만족감이 조금이라도 생길 것 같아서요. 음, 이게 씹는 거구나. 물보다 훨씬 낫다. 음, 약간 우울했는데 기분이 좀 나아졌어요. <laughs> 그리고 칠 일차 저의 몸무게는 오십일 점 구 킬로그램였습니다. 안 그래도 조금 빠진 몸무게에서 시작한지라 저는 조금씩 무서워졌습니다. 오늘은 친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워낙 저한테 밥을 많이 사줘가지고 오늘은 제가 또 사러 갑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한지도 모르고 제가 오늘 밥 안 먹는 것도 모를 거예요. 아니 근데 몸에 에너지가 없다 보니까 추위에 너무 약해진 것 같아요. 면역력이 너무 떨어진 것 같아요. 확실히 평소의 몸은 아니에요. 아니 근데 오늘 팔 일차인데 며칠째 제가 제일 배가 고팠던지 아십니까? 어제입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영화 한 편 보고 딱 자려고 하는데 진짜 배에서 긴 꼬르륵 소리가 세 번 연속으로 났어요. 찍지는 못했는데 제가 최대한 비슷한 효과음 찾아가지고 어땠는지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여기가 맛집입니까?
뭐야 이 새끼. 맛집이야.
족발이 드시고 싶었습니까?
너 계란찜 먹을래? 계란말이 먹을래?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살 뺐지?
어, 살, 살 지금 삼, 사 킬로그램 빠졌지.
존나 빠졌는데?
간헐적 단식도 해.
가, 어? 뭐라고?
간헐적 단식.
간헐적 단식. 아.
원래 오늘 점심까지가 간헐적 단식이 하루 차, 하루 채우는 거였는데.
냉면 잘 섞어서 족발이랑 같이 싸 드시면 돼요.
아, 냉면이 서비스예요?
예, 하나 기본으로 서비스 드립니다.
오.
잘 섞어서 같이 싸 드세요.
먹어. 아니, 넌 안 먹어?
계란찜이 낫지, 이거랑 먹기에는.
근데 네가 살이 빠졌어.
어?
네가 살이 빠졌어. 그때보다 더 빠진 것 같은데? 그때보다도?
당연히 살이 빠졌겠지.
왜?
실제로, 실제로 빠졌으니까.
왜? 왜? 죽을 병 걸렸어?
<laughs> 죽을 병이 걸려. 내 채널이 약간 도전적인 거 하는 그런 채널이거든. 이번 도전이 뭐냐면 이십 일 동안 밥 안 먹기.
어?
이십 일 동안 음식 안 먹고 버티기.
근데 그게 음식을 안 먹는다고? 물만 먹는다고?
물만 먹고 있어. 오늘 며칠 차인 줄 알아?
한 오 일?
팔 일.
팔 일?
오늘 팔 일 차야.
하나도 안 먹었어?
물만 먹었어. 하나도 안 먹었어.
근데 살이 많이 빠지긴 했네. 아니 미친놈아, 니 안 먹을 거면 밥을 왜, 왜 먹어? 김밥 천국 가서 나 혼자 일 인분 시켜 먹었지.
<laughs> 맛있게 좀 먹어봐. 대리만족이라도 하게.
왜 그래?
아, 맛있게 먹네. 너는 며칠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냐?
삼 일 했어.
아, 삼 일 했어, 너도? 삼 일 해봤어?
단백질 쉐이크 안 먹어.
오.
근데 왜 이십 일이야?
솔직히 삼십 일 하기에는 좀 무리인 것 같아서 내 생각에도
한 열흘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열흘 좀 약한 것 같아. 도전하는 그런 채널인데 한 이십 일은 해야 되지 않나. 아니 미친놈아, 결제를 왜 하냐고. 내가 산다니까.
친구들 해줄 정도는 있어.
구 일차입니다. 여러분들, 구 일차에 제가 드디어 드디어 달성했습니다.
저체중을요. 뭐 드디어는 아니고 굉장히 슬픈 일이죠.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제 키에 비해 저체중이 되는 몸무게가 오십일 킬로그램더라고요. 현재 제 몸무게는 오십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이 광대 라인에서 푹 들어가서 볼살이 완전히 없어졌어요. 이렇게 하면 보이실라나? 쑥! 더 얼굴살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몸도 좀 <laughs> 많이 빠졌어요. 보여드릴게요. 뱃살 자체가 거의 없어졌다고 볼 수 있죠. 뱃살이 없어진 게 아니고 그냥 배가 없어진 것 같아요. 배가. 옆에서 보여드리면은 저, 저 힘주고 있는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진짜. 그냥 뭐 매일매일이 인생 최저 몸무게를 찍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아직까지 버틸만 합니다. 뭐 배가 안 고프다는 건 당연히 거짓말이고 배가 고픕니다. 혹시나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동네 병원에 가서 간단한 검사는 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건강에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의 몸의 이상 변화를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오전 알바를 하잖아요. 약간 걸으면서 하는 알바인데 조금 기력이 딸리더라고요. <laughs> 십일 차 도전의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오늘은 진짜 하루 종일 음식 생각만 한 것 같아요. 특히 해외여행 갔었을 때 먹었던 음식들이 좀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인도네시아에 가서 먹었던 그 기름진 른당, 말레이시아의 미고랭, 나시고랭, 사테, 태국에 가서 먹었던 팟타이, 파시유, 카오팟, 팟카파오 무쌉, 베트남에서 먹었던 반미, 쌀국수, 인도에 가서 먹었던 버터치킨, 필리핀에서 먹었던 망이나살, 그리고 졸리비의 그 치토스 맛 나는 스파이시 치킨, 호주에서 먹었던 그 양고기, 그리고 십 불짜리 스테이크. 뭐가 많네요. 하... 아, 팟타이에는 태국 고춧가루를 꼭 팍팍 뿌려서 드세요. 아, 그리고 한국 음식을 말씀을 안 드렸네. 한국 음식을 너무 많아가지고 한두 개만 지금 진짜 먹고 싶은 거 꼽자면 제육덮밥, 그리고 육회. 아무튼 I want some food! 하필 또 오늘 지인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 뷔페가 진짜 버티기 힘들 것 같네요. 괜찮아요. 이제 적응돼서 별로 배는 안 고파요.
자, 네. 음, 소라 괜찮네. 야, 꼭 이런 걸 뜯는 걸 찍어야 되니?
아니, 아들이 밥을 굶고 있는데 맛있습니까?
응? 네, 맛있네요.
<laughs>
아니, 우리 아들은 그런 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의지는 대단하네요.
이거는 해물 짬뽕.
해물짬뽕?
음.
이거는? 그렇게 해물짬뽕이 지나가고 그 다음날인 십이 일차 저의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이 되었고 그 다음날 다시 몸무게를 재봤습니다. 건강한 성인 남자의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대? 참. 이게 안 먹으면 축적된 지방이 먼저 빠지고 그 다음에 근육이 빠진대요. 처음에는 일 킬로그램 정도씩 빠진 것 같은데 지금은 좀 덜 빠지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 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분이거나 단기적으로 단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이게 구조적으로 하루 종일 음식 생각을 하다 보니까 단식 후에 폭식이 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동안 몸의 이상 변화를 잠깐 말씀드리자면 어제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심장 박동, 그러니까 심장이 엄청 빨리 뛰더라고요. 보통 친구랑 치고받고 싸우거나 말싸움을 한 후에 한 십 분 정도 심장이 엄청 빨리 뛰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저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심장이 엄청 빨리 뛰고 이십 분 정도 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일하는데 뭐 빈혈 같은 건 아닌데 제가 엄청 건강한 몸이거든요. 근데 머리가 핑 도는 횟수가 조금 있더라고요. 일하는 중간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한 두 시간이면 끝날 일을 세 시간 정도에 걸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일은 끝나서 집에서 빨리 쉬려고요. 특히 십삼 일차 이날에는 머리도 어지럽고 속 울렁거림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컨디션이 매우 좋지 않아 그만 포기할까도 많이 생각해봤습니다. 그래도 어찌저찌 잘 넘기고 십사 일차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오전에 잠깐 일 갔다 와서 계속 누워있고 자고 누워있고 자고 반복했습니다. 확실히 일상생활은 좀 불가능해진 것 같긴 합니다. 앉아서 편집이라도 잠깐 하려고 했는데 이게 몸에 기력이 없어가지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심장이 두근두근 되는 건 반복됐고 이게 중간중간에 갑자기 찾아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못 버틸 정도는 아니니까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진짜. 아, 그리고 십사 일차 오늘이 전세계 구독자 일 등이죠. 그분도 음식 안 먹고 버티기를 했는데 십사 일차에 결국 고든 램지가 직접 만들어준 햄버거를 먹어버렸습니다. 적어도 저는 미스터 비스트를 이겼네요.
오늘은 쉬는 날이고 계속 집에 있을 건데 이제 도전을 그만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제 머리는 이십 일차 마무리하라고 하는데 제 몸이 혹시라도 더 이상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이제 그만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몸이 건강해야 또 앞으로 여러분께 재밌는 영상도 많이 만들어서 보여드릴 수 있잖아요. 아니, 제가 기획한 게 딱 원래는 이십 일 채우고 성공했습니다 하면서 보여드리는 영상을 기획했었는데 안 됐네요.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드디어 오늘 아침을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십삼 일차 이후로 몸무게를 재보진 않았지만 아마도 사십팔 킬로그램대 정도로 예상되네요.
우리 아들 지금 도대체 며칠 만에 밥을 먹, 죽을 먹는지 모르겠다.
이게 뭔데?
음, 완전 미음.
흰쌀죽?
어, 백쌀하고 황미.
쌀하고 황미.
어, 섞어가지고 황미쌀.
아, 이게 얼마 만에 식사입니까?
아, 도대체.
<laughs>
야, 다시는 하지 마라.
아니, 아니, 아니.
어떻습니까? <laughs> 어때?
미안하지만 지금까지 해준 어떤 요리보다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응. 응. 그래. 그래. 배고픈 게 제일 음식이 맛있는 거다. 배고픈. 박수. 그래, 엄청 박수다, 엄마가. 아, 세상에.
실패한 거야, 나는 근데.
왜?
원래 더 해야 되잖아.
아니야, 이걸로 충분해.
음.
무슨 놈의 실패야, 실패는 엄청 성공이야.
며칠 정도는 죽, 야채, 과일만 먹고 어느 정도 회복했고 이제 고기라든지 일반식 먹어도 될 것 같거든요.
야, 너 당장 그런 거 안 먹는다고 먹을만 하니?
뭐 이제 저는 야채든 뭐든 음식이라면 아무거나 다 맛있어졌습니다. 아무튼 저는 금세 육십 킬로그램을 넘겨 정상적인 몸으로 돌아왔습니다. 비록 실패로 끝난 도전이었지만 위에 보이는 이 영상은 꽤나 성공적인 영상일 거예요. 아마도요. 네.